엠비씨 Everyone.
자, five, six, seven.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Oh my God.
이게 방송용 애교가 뭔지 맞지? 방송용 애교가 뭔지 맞지? 네. 이제 진짜 본인이 갖고 있는 애교를 봐야 돼.
리지 애교,
리지 언니.
그럼 일단 영지가 먼저 아까 했던 거를 한번 보여주고.
네.
어, 진짜 애교가 뭔지를 한번 보여줘.
진짜
five, six, seven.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아, 야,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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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줄건 없고. 야, 야, 진짜 대박이다.
야, 야, 진짜 이거야, 이거. 어? 이거야.
수영이 애교가 있어.
아, 난, 나 저런 거 진짜 못해요. 막.
리지 애교.
못하면.
아니, 진짜.
못하면 언니 참소녀 나가야 돼요.
아니, 진짜?
그렇게 말했어요.
원래 새 멤버 들어왔었어요. 잠깐.
진짜요? 네. 누구요?
리지 대신 라지라고.
정말, 정말 힘들었어.
아.
five, six, seven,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네, 뭔데? 죄송합니다. 하지마, 하지마. 아니, 거.
모자란
저랑 비슷해요.
저기, 미안한데 예고편 딸게.
아, 진짜.
야, 너도 나가. 너도 나가.
아니, 네 명, 네 명 중에 두 명을 내보내면 어떡해.